저는 뭐 시나리오를 열심히 쓰고 있고요. 시은 씨, <laughs> 아이고, 뭐 말로 제가 잘 표현을 못 하겠는데 저 시은 씨를 되게 굉장히 인간적으로도 너무 좋아하고 굉장히 매력이 있으시잖아요. 그래서 항상 본인은 아까처럼 자기의 어떤 모습, 밝은 모습이랑 좀 진짜 또 술 많이 드시면 되게 <laughs> 장난 아니신데 <laughs> 그런 모습이 너무 사랑스러워요. 그래서 본인도 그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것 같고, 근데 제 영화에서 그런 것들을 뭔가 펼칠 수 없어서 그때 힘들었을 텐데 미안하기도 하고, 그래서 장편 찍으셨다고 하니까 너무 궁금하고 그 시은 씨가 2시간 내내 이렇게 나오는 걸 너무 보는 게 굉장히 기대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는 요즘에 쉬고 있고요. 예, 원래는 계획을 안 잡고 살아보는 게 계획이에요. 예, 그냥 계획 없이 사는 걸로 정해진 해라서, 예, 지금 계획이 없고요. 앞으로. 김시은 배우는 사실 저한테는 좀 은인 같은 사람이라서 아까 얘기했듯이 스텝 없이 그냥 곽민규 배우랑 저랑 이렇게 세 명이만 가는데, 생각을 해보면은 남자 둘과 여배우 한 명이서 영화를 찍겠다고 해외 나가는 거는 진짜 쉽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, 지금도. 그래서 되게 사실은 엄청 고마운 친구고, 그래서 뭐 가끔 통화하면서 서로 도닥여주고 있는 그런 사이인데 되게 응원을 하는 친구예요. 그래서 이 자리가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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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더 기분이 좋은 자리고, 이 홍보를 꼭 해야 돼요. 3월 7일 날 내가 사는 세상이라고 김시은 배우랑 곽민규 배우 둘이 주연으로 나온 장편 영화가 개봉을 하는데, 예, 3월 7일 날부터, 예, 첫 주에 열심히들 표를 팔아야 계속 롱런을 하니까 <laughs> 예, 그걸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, 앞으로 작업을 분명 할 테죠. 그것들도 다 챙겨서 봐주시고 응원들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
네, 뭐 저는 <laughs> 사실 장황한 건 아니고 사실 영화를 보여주는 거 이외에도 서로 이제 GV 시간 때 얘기하는 거 외에 뭔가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. <clears throat> 그래서 뭐 사실 여러 가지 <laughs> 생각을 했는데 제가 막 뭐 재주가 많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<laughs> 제가 한번 배우전이다 보니까 제가 배우를 시작하면서 살아왔던, 제가 20살 때부터 시작했으니까 사실 13년이 흘렀는데 그거 좀 약간 훑어봤어요. 그래서 좀 짧게 지금까지 제가 얘기를 하자면 장황하진 않고 짧아요. 제가 20살 때 대학교에서 처음 대사 두 마디의 대사를 했었어요. 첫 연극에서 큰일 났슈, 큰일 났슈, 두지리 샘이 말라버렸슈, 이 대사를 하나로 같이 선배들이랑 연극을 했었는데 전 그게 너무 재밌었어요. 그 첫 저의 연극이. 그게 저에게 아직도 이렇게 힘들지만 할 수 있는 원동력인 것 같아요. 아, 연극이란 게 이렇게 재밌는 거구나. 그러니까 연극을 할 때도 재밌었는데 그 과정이 너무 재밌었어요. 끝나고 또 같이 막 술 마시고 놀고, 그러니까 그거 하나가 저에겐 다 연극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러면서 또 이제 학교 졸업하고 대학로에서 연극을 했을 때는 사실 돈을 많이 못 받고 이제 교통비만 받고 연극을 하니까 알바를 하면서, 사실 알바하면서 알바를 많이 했는데 알바하면서 더 연극을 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이런 생각을 했죠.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해야 되는데 돈을 벌어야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구나. 그때 막 생각을 했어요. 나중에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도 다른 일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이 일로 돈을 벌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지내면서 막 그렇게 힘들지도 않았어요. 왜냐면 연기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. 그러고 이제 또 세월이 흘러서 사실 지금 연기로만 돈을 벌고 있어요. 왜냐면은 막 그때 결심을 했었거든요. 다른 알바를 하지 말자 이러면서. 그래서 사실 지금 너무 행복한데 또 이게 생계가 돼버리니까 연기가 너무 재미가 없어지는 거예요. 이게 수단이 돼버리니까. 그래서 사실 그 지점이었었는데, 그러다가 어떻게 하면 다시 이 마음을 되찾을 수 있을까 하니까 연기가 너무 제 인생에 너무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었던 거예요. 근데 이건 직업이다. 나는 배우고 직업, 나의 모든 내 삶의 여러 가지 부분들이 차지하고 있는데 이거 하나의 그냥 직업이고 다른 것들을 많이 채워놔야겠다라고 생각하니까 또 다시 너무 재밌어졌어요. 돈도 벌고 너무 고맙고 그러다가 지금은 또 그냥 연기 자체에 좀 뭔가 좀 일상적인 거를 많이 채우고 <laughs> 아까 마이 스윗 레코드처럼 감독님들이 다시 영화를 안 찍고 뭐 시골에서 다른 일을 하면서 이렇게 있는 것처럼 <clears throat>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또 연기를 계속 할 건데 좀 더 잘하고 싶어서. 네, 말이 길었는데 여기까지고 어쨌든 <laughs> 저는 그 이제 단편 이게 독립 영화를 하고 뭐 상업으로 이제 가는 게 수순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상업에서 이제 하다 보니까 저는 이제 강에서 바다로 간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그게 또 아닌 것 같더라고요. 지금 제가 저의 어떠한 처해진 상황들을 이제 좀 보니까 이게 바다가 아니고 내가 이거에 좀 나가 스스로 강박이 생겨버리면은 이게 되게 커다란 수족관에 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어디에 있든 내가 이 배우 역할, 뭐 나는 배우니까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이런 역할에서 좀 벗어나야겠다. 그러니까 김시은으로 좀 삶을 많이 충만하게 살아봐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그렇게 좀 살 예정이고, 저는 또 극단을 하나 만들 예정이거든요. 제가 나중에 연극하면 꼭 보러 와주세요. 네, 여기까지입니다, 여러분. 네, 감사합니다.